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아침 서울 중구 장충동에 위치한 신라호텔에서 열린 한 연예계 커플의 결혼식은 시작부터 이목을 집중시켰다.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예식 중반 하객들 사이로 조용히 등장한 한 남자의 존재로 인해 시작되었다. 바로 미스터트롯 삼 위 우승자 김용빈이었다. 이날 김용빈은 눈에 띄는 스타일이나 경우 없이 소탈한 정장 차림으로 예식장에 나타났다. 수많은 스타들이 고급 브랜드의 맞춤 슈트를 뽐내는 자리에 그는 검정색 기본 정장에 흰 셔츠, 넥타이조차 하지 않은 모습이었다. 하지만 그 소박함이 오히려 더 큰 빛을 발하는 순간은 곧 찾아왔다. 사회자인 김성주의 간단한 소개와 함께 김용빈은 피아노 반주에 맞춰 천천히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왔다. 그리고 곧 울려 퍼진 그의 목소리. 그가 선택한 곡은 이선희의 인연. 신랑과 신부의 오랜 사랑을 담아낸 듯한 절절한 감정이 담긴 그의 목소리는 예식장의 분위기를 단숨에 바꿔놓았다. 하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의 목소리에 집중했고 눈시울을 붉히는 이들도 적지 않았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예식장은 우레와 같은 박수로 가득 찼다. 누군가는 이건 콘서트다. 오늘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김용빈의 축가였다. 고 외치기도 했다. 그 감동의 순간이 지나간 뒤 사회자 김성주는 감탄 섞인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고급 의상이 아니어도 이미 빛나는 존재라는 걸 김용빈 씨가 오늘 증명해줬습니다. 이 한마디는 현장의 분위기를 정확히 요약하는 동시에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진짜 매력을 대변했다. 외적인 화려함이 아닌 진심과 감성, 그리고 실력으로 감동을 주는 가수. 그것이 바로 이날 모두가 김용빈을 다시 바라보게 된 이유였다. 이날 결혼식에는 수많은 연예인 하객들이 참석했다. 배우 김희선, 가수 백지영, 방송인 전현무 등 화려한 라인업 속에서도 김용빈의 등장은 그 누구보다 강렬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배우 정려원은 에스엔에스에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다. 오늘 결혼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단연 김용빈 씨의 축가였습니다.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 잊지 못할 거예요. 또한 트로트 선배인 설운도는 개인적으로 김용빈에게 다가가 요즘 젊은 가수 중에 이렇게 진정성을 담아 노래하는 가수는 드물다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예식 후 김용빈은 인터뷰 요청에 조심스럽게 응했다. 화려하게 보이기보다 진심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신랑과 신부 두 분이 얼마나 소중한 인연인지 알기에 마음을 담아 노래했습니다. 그는 이어 이 노래를 위해 따로 연습도 많이 했고 평소보다 더 긴장했어요. 결혼식이라는 소중한 자리니까요. 라며 겸손하게 웃었다. 이날 김용빈이 입은 의상은 유명 브랜드도 디자이너 슈트도 아니었다. 스타일리스트 없이 스스로 선택한 기본 정장이었다. 하지만 그 안에서 풍기는 분위기는 명품 그 자체였다. 패션 전문가 정민지 스타일리스트는 옷은 몸을 감쌀 뿐 사람의 진심과 분위기까지는 감싸지 못한다. 오늘 김용빈은 소박함 속에서 가장 강렬한 아우라를 보여줬다 고 평했다. 이번 결혼식을 계기로 김용빈은 축가 장인이라는 새로운 수식어를 얻었다. 소속사 측은 김용빈에게 축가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 며 다만 사적인 예식에는 신중히 접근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팬들 사이에서는 김용빈이 축가를 부른다면 결혼하고 싶다는 반응까지 나올 정도다. 이번 신라호텔 결혼식에서의 김용빈은 연예인 특유의 화려함보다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진심과 성실함으로 별표 별표, 진짜 스타 별표 별표 위 면모를 보여줬다. 축가 하나로 감동의 물결을 만든 그의 모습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한 사람의 삶과 철학까지 존중받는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입증했다.